자,
Mark read a book and went to bed.
여기 보면 어 이상해. 뭐가 이상해? 요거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거 뭐라고 읽었어요, 얘가? read라고 우리가 r, e, d 라고 해서 읽다라고 해, 해석을 할 수 있잖아. 그죠? 책을 읽다. 그죠? 근데 얘는 지금 르, 에, 드라고 해서 read라고 읽지 않고 read라고 했어. 그죠? 그럼 이거는 뜻이 읽었다가 됩니다. 과거형이에요. 얘는 읽다는 현재형이죠. 과거형과 현재형이 글자 모양이 바뀌지 않고 발음만 바뀌어요. 발음만. 발음만 바뀌고 모양은 그대로, 단어는 그대로. 우리가 현재형과 과거형이 모양이 바뀌는 게 있죠. 어느 게 모양이 바뀌었죠? Eat가 eat라고 읽고 먹다죠. 근데 과거형은 ate 맞죠? 어. ate 얘는 먹었다요. 모양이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모양이 어, book 얘는 예약하다, 책이란 뜻도 있지만 예약하다도 있어요. 부킹 할 때 book이 예, 부킹 할 때 어, book이에요. 근데 얘는 예약했다는 booked가 되죠. 예약했다가 돼요. 대부분이 ed가 이렇게 과거형은 ed가 붙지만 모양이 완전히 바뀌는 것도 있고 모양이 바뀌지 않고 발음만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는 하면 할수록 머리가 아프죠. 외국 사람들이 가장, 예를 들어 미국인들이 가장 배우기 쉬운 외국어와, 그러니까 English를 쓰는 사람들이 가장 배우기 쉬운 것과 가장 배우기 어려운 거 한 그 언어를 따지면 가장 배우기 쉬운 게 뭐뭐가 있는지 알아요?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뭐 이런 말들이에요. 왜 그럴까? 얘, 얘네, 이 라틴어라고 하죠. 라틴어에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그렇지. 그죠? 로마, 그리스 로마 시대에 쓰던 말들이 프랑스, 독일을 거쳐서 영국으로 와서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간 게 English야. 그죠? 그 다음에 중간으로 어려운 게 뭔지 알아요? 러시아어 하고 우크라이나어. 이런 식으로 중간에 그 중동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이야. 왜 그러냐면 유럽과 교류 붙어 있어서 교류를 했던 나라 말들이거든. 제일 배우기 어려운 외국어 뭔지 알아요? 중국어, 한국어, 일본어요. 한자권. 그리고 특히 한국어, 일본어는 아예 어순도 다르지? 우린 주어, 목적어, 서술어인데 얘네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제일 배우기 어려운 게 뭐겠어? 영어예요, 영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배우기 시, 어려운 외국어를 공부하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세요. 어? 선생님이 book을 왜 얘기했냐면 얘는 책이라는 명사예요, 명사. 어떤 단어, 어떤 사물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근데 이건 예약했다라는 동사예요. 동사. 뭐뭐 하다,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명, 어떤 단어가 명사도 될 수 있고 동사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선생님이 말해주려고 booking을 얘기한 거야. Book. 알겠죠? 얘는 책을 쓴, 여기선 책을 얘기한 거야. 마크는 읽었대, 읽었대. 과거형이죠? 밤에 읽었으니까 꿈나라로 가기 전에, 그 더 전에 읽은 거니까 과거형으로 read라고 한 거고요. And went to bed. Go to bed가 잠자다 라는 관용어로 쓰이는 거예요. 그죠? Bed는 뭐예요? 침대요. 침대로 가다. 침대로 왜 가? 잠자러 가는 거죠? 그래서 어, go to bed는 잠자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went는 go의 과거형이죠. 그죠? 갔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잠잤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이거는 잠잤다. 마크가 I want to. Want는 원하다라는 뜻이지. To 뭐뭐 하는 것을 원한대. 뭘 하는 거야? Find가 찾다라는 뜻이죠. 어, bluebird, 파랑새를 찾는 것을 원해. 난 파랑새 찾고 싶어 라고 해석하면 되죠. Find는 F I N D, find가 되고 얘는 U N T. 이 want 같은 거 선생님이 몇 번 얘기했으니까 더 이상 이거 안 해줘도 되지? 읽는 거.
It lives. 르, 이, v 발음 없어요. 스. lives가 되죠. 살다라는 뜻이죠. In 어디 안에. Dreamland 꿈나라에 살고 있대요. 그죠? Dreamland는 하나의 어, 명사처럼 쓰인 거죠. 꿈나라. 됐죠? 시간 더 필요합니까? 자, how 어떻게, can 할 수 있냐, I 나는, get 거기를 도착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get은 얻다, 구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 그 장소를 구했어. 어딨어? 도착하면 그 장소를 구하는 거죠. 도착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there는 거기, 거기는 드림랜드를 얘기하는 거지. 드림랜드. 그랬더니 you can get there by. 이거 아까 퀴즈 배틀 하는데 틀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by, y가 I 발음 나죠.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 무슨 뜻이냐? 뒤에 교통수단이 붙으면 어떤 것을 타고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Train은 기차죠. 기차를 타고 너는 get 도착할 수가 있어요. Get off, get off는 내리다 라는 뜻이에요. 내리다. At 뭐뭐에서 장, 요 뒤에 장소를 붙이면 되겠죠. Dream Station, station, s, t, a, e, t, I, o n은 션 발음이나 션, station, 역, 정거장, Dream Station, 드림역, 꿈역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Get off는 그, 에, 트, 오, f 발음 나죠.
여기까지 다 적었어요? 아니요 라는 말이 없으면 다 적었다고 하고 이제 넘어갈게요. 다음, wow, there are many birds. 어, 거기에 거기에 있다. 많은 many 새들이 있다. Where 어디에 is where is가 붙으면 있습니까로 반영하는 거죠. Where 더하기 is는 뭐뭐까 의문형이 되는 거예요. The bluebird. Bluebird는 어디에 있습니까? It's 그것은 is 있습니다. It은 bluebird죠. In 어디 안에 Happy Garden 행복한 정원에 있어요. 행복 정원에 있어요. 그래서 where is happy garden? Happy Garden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어봤더니 it's 그것은 입니다. Between b, e, t, w, e, e는 e, n은 n. 그래서 between 뭐뭐 사이에 라는 뜻이죠. Sad Garden과 어디 가든에 있다고 했죠? Tired Garden이랐죠? Tired Garden 사이에 있어요. Between 어디 어디 사이에 무엇 A와 B 사이에 sad sad죠. 얘는 슬픈 tired는 t ir은 아이어 아이어 하고 혀꼽라는 소리. 그래서 얘는 피곤한 슬픈 정원과 피곤 정원 사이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적어보세요.
자, 여기까지 적었죠? 자, 다음. 자, thank you, 고맙다. 자, 그 다음 마크. Welcome to Happy Garden. Welcome to, 환영한다 라는 뜻이죠? 어디에 온 것을 환영해 라고 했을 때 welcome to. Welcome to 플러스 A가 있으면 A에 온 것을 환영해. U, E, R, C, K, O, M. Welcome이죠. Hi, do you want to come home with me? 어, 너는 원하냐? 원하니? Want하고 여기 앞에 do가 붙어서 원하니? 라고 의문형이 되는 겁니다. 의문형을 만들려고 얘를 앞에다가 넣은 거예요. To come, 어디 가는 것, 오는 것, 오는 것, 얘가 하는 것이라고 했죠. Come이, home이 집이죠. With me, 우, 이, the, 그래서 with가 되죠. 뭐뭐와 함께, me는 나. 이게 with I를 쓰지 않고 얘는 원래는 me는 나를, 그래서 목적형이에요. With 플러스 목적이 뭐냐? With 함께 가는 대상이 누구냐? 그래서 me를 쓴 거예요. With me. With I가. 그랬더니 yes I do. Yes I do want to go your home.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뒤가 생략된 거고, 그래 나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 라는 뜻이죠.
자, 여기까지 했죠?
네.
자, 그 다음에 그때는 마크가 woke up이라고 했죠? 원래는 잠에서 깨다는 wake up이죠. 잠에서 깨다. 근데 woke는 wake의 과거형이죠. 깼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깼다. And drew. 원래는 draw가 그림을 그리다 라고 어, 쓰는 단어인데 e가 붙어서 과거형이 되는 거죠. 그렸다. Bluebird 그림을 그렸대요. 그래서 마크가 하는 말, My bluebird is here. 내 나의 파랑새는 is here. 여기에 있어. 여기에 있다. With me. 나와 함께. I'm happy now. 나는 굉장히 행복해. I'm happy. 행복해. Now. 지금. Now죠. 지금이라는 뜻이죠.